레이너, 내 친구야. 변환이 시작된 것 같다. 젤나가의 빛을 적으로부터 숨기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다가올 전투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준비됐길 바란다.
자, 가자. 광물 많이 수비할게.
아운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찾는 힘을 부여하고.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요.
아니, 이거 낙했는데 이제 천공기다 이거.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지역을 정리해 살아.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첫 번째 자손의 힘은 그대와 함께한다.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는 됐겠지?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여왕님이 다치셔선 안 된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이씨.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부속 건물 완성.
감 잡았어.
일단 멀티 확보해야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로 무덤을 찾아왔구나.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궤도 사령부도 없어. 아, 나 큰일 났네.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출동 준비 완료. 물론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오늘 딱 걸렸어. 이러고 그냥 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형님 나가신다. 힘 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라자.
의사가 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짐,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케리건이 젤나가가 되면 어떻게 변할까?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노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냥 가기.
자, 다들 그렇지? 명령 받았습니다.
아이씨, 좀 벙커 가서 안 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뭐라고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야근이다. 야, 빨리 빨리. 네, 네, 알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말죠. 형님 나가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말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뭐든 말.
야, 빨리 빨리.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어서 말해. 여기까지.
공허 분쇄자 캐리건 세이브. 미안해.
뭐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그렇게 하죠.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은
계속하시죠.
어? 이거 전설급 세트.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형님 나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쓰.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아이씨, 그 업그레이드가 없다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의사가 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출동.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우리를 도와라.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명령을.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다 죽었어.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갑니다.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이동합니다.
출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당장 보자고 친구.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연료 채웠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준비 완료.
답이 필요해. 업그레이드 완료.
에바키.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관이라도
출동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다들 들었지?
아이씨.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벤시 보내기대. 스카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지? 빨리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님.
여기까지 왔군.
레이너, 나의 병력은 더 버틸 수가 없다. 차원이
아이씨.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여기까지 왔군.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듣고 있습니다.
아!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 지원이 필요한.
수신 중입니다.
자, 다들 그렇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여왕 끝에 꼬리를 새겨라.
아, 반갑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어서 말해. 답이 필요해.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화면 잡혔습니다.
뭔 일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네, 알았다고요. 무슨 일이죠?
말해. 여기까지 왔군.
아이씨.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대담하게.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양이 길어서 너무 좋지.
오늘 딱 걸렸어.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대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좀.
업그레이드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준비 완료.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다음은 누구니?
엔진 소리 죽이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듣고 있어요. 출동 중.
오늘 딱 걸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장난 아닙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바탕 쓸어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이상무. 출력 최대로.
장난 아닙니다.
전투를 위해
수신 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과감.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탐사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말씀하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님.
대담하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무슨 일이죠?
뭘 날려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아, 이제 게임하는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고요?
공성검사의 그 자유의
업그레이드 완료.
움직여 볼까요?
우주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온다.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짐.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텐데.
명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잠깐 뭐하는 거야?
여왕님께서 공격받고 있다.
영원히 버틸 수 없어.
탐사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놈들을 처리해야 돼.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죽네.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누가 호출하셨소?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시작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안 좋은.
의사가 왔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버텨야 돼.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히 학살한 괴물을 돕고 있다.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엔진 소리 죽이는.
당연하지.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거기 다 죽었어.
함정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됐다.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리하겠습니다.
충신이군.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혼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젤나가다.
아이고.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설아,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싸움이다.